네, 안녕하세요. 마이웨이 석성환 대리라고 합니다. 오늘 출고한 차량은 BMW 5 시리즈 520D 디젤 차량이시고요. 지금 이 차량은 14년 5월 등록, 키로수가 36,000km였나요?
예.
네, 36,000km. 흰 색깔 출고했고요. 시트 브라운 시트라서 내부 되게 이쁘고, 금액은 3,050만원 코드 금액 나와있고, 입금 금액은 2,900만원 요걸로 진행 도와드렸고요. 차량 사고는 아무것도 없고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었고 1인 신조 차량이었습니다. 차량 설명은 이 정도 드린 것 같고, 고객님이랑 인터뷰 잠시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객님 오늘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 방문을 해주셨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고 접목을 하셨나요?
아, 일단 유튜브 보고 원래 차 구매하려고 준비하고 있다가 유튜브에서 우연찮게 봤는데 너무 성실하고 너무 잘해주시는 것 같아서 뭐 고민 다른 거 저 알아보지도 않고 바로 그냥 오늘 결정하고 바로 와서 그냥 구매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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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 그리고 저희 이제 마이웨이 저기 유튜브로 보고 오셨다고 하셨는데, 아마 유튜브 보시면은 다른 이제 중고차 하시는 분들도 유튜브 동영상을 찍으셔가지고 올리신 분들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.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저희를 골라주신 이유가 좀 따로 있으실 건가요?
일단은 다른 것도 많이 이렇게 보긴 했는데 제일 믿음이 가게끔 설명을 많이 잘 해주셨고, 예, 그리고 그냥 믿음이 갔어요.
네. 아, 네.
봤는데, 예, 중고차 뭐 다 못 믿고 한다고 하는데 그냥 믿음이 갔어요.
<laughs> 네. 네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 유튜버 하면서 공약을 제가 세 가지를 걸어놨어요. 저희 부장님이랑 저랑 해가지고, 저희 차량 이제 오시면은 딜러 전산 오픈하는 거 한 가지, 그리고 두 번째 차량 금액 환경 설정하는 거, 요거 두 번째, 그리고 세 번째 차주분 통화하시는 거 들려가지고 예고 금액 깎는 거. 혹시 여기 좀 달랐던 점 있나요?
아니요, 다, 예, 원래대로, 예.
아, 다 만족하시고. <laughs> 네, 다 만족하셨다고 하니까 저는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그 마이에 오셔가지고 이제 저랑 상담하시면서 뭐 좀 잘 안 됐다는 부분이나 아니면 좀 소감 한마디 저희 한번 부탁드릴게요.
어, 너무 잘해주셔갖고 뭐, 너무 잘해주셔서 진짜 그냥 뭐, 저는 뭐 하나의 어떤 뭐 궁금하거나 이런 것도 사실은 뭐 없어서 그냥, 예, 설명도 너무 잘해주시고 처음부터 뭐 끝까지 너무 책임감 있게 잘해주셨고 다음에 또 진짜 누구 추천해드리고 싶을 정도로, 예, 예, 제가 꼭 주변에 누구 있거나 하면 꼭 해갖고서 연락, 예, 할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릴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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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정말요? 네. 네. 아, 나. 네, 감사합니다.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. 고객님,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예, 예.
예.